2024년 12월 9일 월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의 새벽 잠언은 이어지는 잠언입니다. 1. 부담되면 안 쓴다. 2. 봉사하고 희생하는 자를 하나님도 주도 쓰신다. 공적 세우면 축복해 주신다. 3. 보수만 원하고 충성은 먼 자, 적당히 하는 자들은 하나님 눈밖에 벗어나서 축복도 멀다. 4. 하나님 마음에 합당하게 하여라. 5. 마음에 거슬리면 마음 고통스러우니 쓰시지 않는다. 6. 미련한 자는 쓰시지 않는다. 7. 이유다는 자와 불만하는 자들은 어느 시대나 신광야 삶이다. 긍정적이고 감사하며 순종하는 자에게는 약속한 새 시대 길을 허락하시고 담대하게 싸워 이겨 그 땅의 주인 되게 하셨다. 8. 섭리사를 벗어난 자들을 보니 자기 행위가 자기 길을 만들어 자기가 자기를 끌어냈다. 9. 선생도 위치만큼 사명만큼 각종 어려움에 처해 고통당하는 중에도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님을 절대시하고 기도하면서 행하여 사탄과 악인들과 싸워 이기고 왔다. 10. 가시덤불 삭막한 곳에 길도 내고 옥토밭 이상세계를 만들어 얻은 것이다. 11. 누가 그냥 준 것이 아니다. 오히려 줬어도 오직 하나님, 성령, 예수님의 뜻이 아닌 것은 받지 않고 힘들어도 오직 하나님 뜻대로 새롭게 만들었다. 아멘. 2024년 12월 10일 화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12. 주 뜻대로 해야 그와 같이 마음 맞춰서 산다. 13. 사명자를 코치하고 지도하는 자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모두 합당하지 않으니 하나님이 쪼개어냈다. 14. 마태복음 3장 10절은 그 이름이다. 좋은 열매 맺는 나무는 남기고 열매가 없는 나무는 뿌리를 쪼갠다. 마태복음 3장 10절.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어 불에 던지우리라. 15. 하나님의 역사는 쪼개는 역사다. 악과 선은 같이 못 산다. 선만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왔다. 16. 선은 천국으로, 악은 사망 지옥으로 간다. 17. 아벨과 가인, 선과 악, 택한 자와 택하지 않은 자다. 택했어도 하다 만 자는 사명 못하고 책임 못한 자다. 18. 자기 중심자와 주 중심자, 게으른 자와 부지런한 자가 갈린다.
19. 아는 자와 모르는 자는 쪼개진다. 20. 주는 불법한 자 너를 모른다. 내 인생 내가 책임져라. 21. 순종자는 제갈길, 광야길, 실패길, 사망길을 버리고 이상세계 영원한 생명 말씀을 따라간다. 22. 악평자와 선평자는 쪼개져 간다. 땅과 하늘같이 다시 만날 수 없이 악평자는 깊은 사망, 음부, 무저갱으로 내려가고 선평자는 높고 높은 하늘로 간다. 아멘. 2024년 12월 11일 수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23. 저마다 재능대로 맡긴다. 자기가 매일 배워라. 자기 교육이다. 투지력이다. 집념, 일편단심 끝까지다. 바람이 차가운 섭리사다. 놀고 먹으려 말아라. 24. 자기 공적과 공력대로 자기 거할 집들이 지어져 간다. 25. 금과 다이아몬드다. 각종 보석이다. 영원토록 빛이 나는 집과 정원이다. 하나님 구상대로 건축해야 만족하다. 26. 자기 구상은 성장해서 후회 보면 자기도 후회되고 보기 싫어서 때려 부순다. 자기 행위대로 건축된다. 27. 사망에 속한 자는 사탄과 자기 불의가 자기를 쇠사슬로 묶어놓아 괴로워하며 산다. 너희 혼과 영을 보아라. 깊이 기도하면 보인다. 28. 구원자와 멀면 손이 안 닿아 이끌어낼 수 없고 마음이 합당치 않으면 멀어서 일체가 안 된다. 29. 은혜를 헛되게 받고 잊은 자를 그도 마음에서 잊는다. 30. 그렇게도 꽃이 화려하던 나무라도 주인이 물을 주지 않아 마른 땅이 되니 열매를 맺지 못하고 과일나무 잎이 시들어 보기 싫었다. 검은 나무가 되었다. 주인이 마지막 확인하고 미련까지 버렸다. 31. 절대 순종이다. 그러하지 않으면 제 발로 사망으로 제 길을 걸어간다. 그 행위대로 서둘러 간다. 32. 보기에는 화려하나 다 가보면 필경 사망과 죽음의 사자들이 쫓는다. 일생 동안 살려고 도망다닌다. 그를 보는 대로 귀신들도 쫓는다. 33. 하이에나 짐승은 생긴 대로 족속대로 사나 결국 족속끼리 잡아먹다 끝난다. 하이에나가 양이 되어야 한다. 어떻게 되겠느냐? 연구하고 행하는 것은 자기 책임이다. 양이 되면 목자가 다스린다. 아멘.
2024년 12월 12일 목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34. 월명동 같이 모두 자기를 만들고 다스려라. 35. 선생 따라가면 배고프고 잠 못 자고 일하느라 몸부림쳐야 한다고 한다. 지나면 이상세계다. 36. 선생 일하는데 쳐다보고 하는 체만 했던 백수 건달들은 놀고 먹으니 같이 못 가고 제갈 길로 갔다. 37. 속 썩으며 같이 눈물의 음식을 먹던 자들의 음식은 하늘의 신령한 양식 진수성찬이었다. 먹고 따른 자들은 전능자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님을 모시고 왔다. 다 축복받고 이상세계를 땅에서도 받고 하늘 것도 받고 살아간다. 38. 육도 영도 두 가지 다 닦고 만들어 살아야 한다. 육의 것만 하고 가면 허무하다. 영의 것도 해야 희망이 영원하다. 39. 하나님의 사랑과 그 뜻을 희락으로 삼고 살아라. 40. 육의 세계 부귀영화는 때 되면 모두 구름같이 사라진다. 무성한 잡초 같다. 41. 하나님 말씀. 나 하나님의 말씀만 영원히 남는다. 42. 하나님 말씀. 기록하여 전하여라. 43. 하나님 말씀. 나의 말씀으로 육도 영도 하늘 사람으로 만든다. 44. 하나님 말씀. 나의 말을 지킴을 낙으로 복으로 알고 절대 행하라. 45. 하나님 말씀. 나의 말은 나이니라. 나와 동행하려면 말씀을 자기 몸으로 실천하여 말씀이 육신이 되어라. 46. 하나님 말씀. 나의 말씀이 식물이다. 사람에게 물이나 양식이다. 47. 하나님이 먹이고 고쳐서 본래 우리 것은 없어지고 하나님 것이 되었다. 자기 것이라 생각하는 자는 아직 안 만들어진 자다. 48. 하나님께 내 일 좀 해달라고 하니 내가 그동안 다 했잖아 말씀하셨다. 49. 하나님은 해줄 것을 다 해주시고 말씀대로 안 하면 심판하신다. 50. 받고 열심히 하여 이익을 남겨라. 아멘. 2024년 12월 13일 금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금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새벽 잠언은 이어지는 잠언입니다. 1. 생긴 대로 쓰든지 그리면 평범하고 추상하여 상상으로 그리든지 만들면 가식이 된다. 2. 멋있게 아름답게 웅장하게 그리고 만들자. 3. 월명동 구상한 것이 표상이다. 4. 여자는 분장이다. 분장 벗기면 다 나온다. 5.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니라. 6. 사람을 아름답고 신비하게 웅장하게 창조하셨다.
7. 월명동은 6가지로 갖추게 하나님이 구상하셨다. 돌 세운 것, 나무, 운동장, 물, 집, 산들이다. 끝내준다. 사람의 구조도 6가지로 구상하고 창조하셨다. 8. 만족하게 모두 해놓았다. 해줘도 만족하지 못하면 소용이 없다. 신앙의 삶도 모두 만족하게 해줬다. 그런데 만족하지 못하면 계속 하산하듯 계곡으로 들어가는 삶이다. 9. 만족하게 하나님이 성령과 해주셨어도 만족하지 못하면 마음병이 든 자다. 불구자다. 10. 먹어보고 맛있으니 그 음식이 어떻게 생겼든지 아름답고 좋게 보인다. 좋아하게 된다. 11. 사람도 대해보고 인생 맛이 좋으면 아름답게 보인다. 12. 음식을 먹어보듯 대해보고 좋으니 하나님이 아름답게 보이게 하신 것이다. 좋아하게 하신 것이다. 13. 음식이나 과일이나 어떻게 생겼든지 먹어보아라. 맛있으면 아름답게 보인다. 좋아한다. 그같이 창조해 놓으셨다. 14. 어떤 보암직한 음식도 맛이 없으면 아름답게 보이지 않는다. 사람도 마음과 몸이 아름답게 보이려면 맛있는 음식 같아야 한다. 15. 최고 발달된 이 세상에서 만족이 없다면 자신의 마음병 때문이다. 음부와 무저갱의 마음이다. 16. 더 이상 없이 다 해줬는데도 만족이 없으면 해주는 자는 거기서 끝낸다. 17. 가령 여자에게 한 남자가 사랑도 해주고 먹을 것도 사주어 배불리 먹이고 거할 집도 줬는데 여자가 만족하지 않으면 더 해줄 것이 없으니 끝내는 것이다. 이와 같이 하나님도 그러하다고 말씀하셨다. 하나님이 신앙으로 다 해주셨다. 거할 교회도 사주시고 말씀도 주시고 수시로 도우시고 사랑해 주시고 시대 사명자를 보내어 구원 역사도 해주셨다. 그럼에도 만족하지 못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은 손 딱 떼고 내 갈 길 재촉하여 가라고 하신다. 18. 만족 못해서 또 다른 데로 떠나갔으나 삭막하고 만족이 없고 만족할 만한 것을 찾을 수도 없으니 지난 날을 생각한다. 지구에서 한번 내렸는데 다시 들어 올리려면 중력권을 뚫어야 하니 할 수 없다. 달리는 차에서 뛰어내리기는 쉬운데 다시 올라타기는 불가능하다. 섭리세계에서도 그러해서 나가면 못 돌아온다. 섭리열차는 쉬지 않고 달린다. 아멘.
2024년 12월 14일 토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19. 지금까지 해주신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며 사랑하고 살아라. 살만 난다고 해야 더 해주시고 황금 천국으로 데려가서 끝도 없이 한계도 없이 영에게 주신다. 영은 육과 달라서 끝없이 종일 사랑해 주신다. 20. 이해되게 말하면 영은 육보다 1억만 배 더 누리고 1억만 배를 다 누리면 또 1조만 배 누리게 하나님이 사랑해 주시고 또 다 누리면 10조만 배 누리게 해주시고 사랑해 주신다. 성장하는 대로 육신에게 해주시듯 영도 해주신다. 21. 그러므로 열심히 놀 때는 놀고 할 때는 하여라. 환난은 비유컨대 하나의 방이 너무 더우니 좀 식히려 창문 열어놓고 찬바람 들어오게 하는 격이다. 22. 전쟁 나서 사람들이 죽는 나라들을 보아라. 피난 갔던 자들이 다시 돌아와 보니 집들이 다 없어지고 아무것도 없어 탄식한다. 23. 환난이 일어나도 인간 악마와 영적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나도 월명동 하나님 궁궐은 모두 우리 것이니 더 잘 쓰지 않느냐. 24. 저마다 영의 집, 육의 집 모두 더 보람 느끼며 쓰고 있지 않느냐. 성령과 하나님을 더 사랑하며 찾고 나는 너희를 너희는 나를 찾는 것이다. 눈보라 비바람 맞아도 뛰면 땀난다. 춥다고 앉아있으면 추워서 떨고 얼어 죽는다. 25. 기분에 죽고 산다. 기분 나쁘면 마음 우울해진다. 26. 걱정도 염려도 병이다. 다 버려라. 버리면 고쳐진다. 더 하나님과 성령님이 해주신 것 생각하며 사랑하여라. 그러면 마음의 잡병들이 낫는다. 27. 전초의 것들은 슬슬 지나가고 핵은 확실하게 신경 써라. 평생 핵과 살기 때문이다. 28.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이 해주셨다 하면 기분에 날아가는 것이다. 칭찬도 해주고 잘해줘라. 기분으로 마음을 날아가게도 한다. 29. 산의 최고 정상에 올라가도 만족하지 못하면 내려가게 된다. 30. 하나님, 성령, 주가 다 해줬는데도 감사하고 만족하지 못하면 끝난다. 다시 살려면 과거 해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만족하며 다시 살려야 살아나는 한 길밖에 없다. 31. 만족의 브레이크를 잡아라. 못하면 마음 곤고해 사망으로 기운다. 32. 사람들이 허황된 상상으로 성경을 풀고 만족하며 희망하고 기다린다. 모두 허무로 끝났다. 33. 기다린 희망을 이루었으니 매일 하나님을 공경하고 사랑하며 감사하고 살아야지 해주는 것만 바라지 말아라. 선생도 그러하다.
34. 하나님이 안 해준다고만 한다. 하나님께 자기가 약속한 대로 안 하고 모두 바라기만 한다. 내게 주신 것 하나님 것이다. 내게 달라고 하지 말아라. 하나님께 달라고 하여라. 아멘.